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모두들 건강하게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? 한국은 많이 춥다던데 모두들 감기 안 걸리게 건강 조심하시고 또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또 처음으로 취급하는 그 Smith & Wesson M&P 9이고요. M2.0 이게 있어가지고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. 보통 요즘 이제 그 총기들은 그 폴리머로 만들었잖아요. 근데 지금 이렇게 탄창이 하나, 둘, 셋, 네 개고요. 탄창 네 개 들어가 있고, 이거는 metal frame이거든요. 보면은 이렇게 metal frame이고 그 cutaway slide고 oversize magnum magazine release고 interchangeable mag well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이게 M&P Performance Center에서만 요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 이제 얼마에 파냐면은 930달러예요. 그러니까 신품인데 이게 참 제가 그 M&P를 좋아하는 게 저는 글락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왜냐하면은 그 그립감이 별로 안 좋아요. 그래서 자, 요거 이제 치우고 한번 해볼게요. 글락은 좀 이게 두꺼워 가지고 제 손에 좀 안 맞는 편이었거든요. 이거는 그립감도 정말 좋아요. 그래서 저는 그 Smith Wesson을 좋아했거든요. 모양도 참 이쁘게 되어 있어요. 이거 완전 그 사격 선수용 또는 사격을 좋아하는 사람들용으로 만든 것 같아요. M&P9이고 M2.0. 제가 가지고 있었던 건 4인치거든요. 요거는 이제 전장이, 자, 전장을 소개하자면은 전장이 8.25인치, 한 뼘 채 안 되거든요. 21cm. 그 다음에 총열이기는 5인치예요. 보통 그 나오는 게 보면 4.25인치, 뭐 4인치 그 정도밖에 안 되었는데 이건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12.7cm예요. 그리고 무게는 24.75온스, 770g이에요. 상당히 가벼운 편이에요. 그리고 탄창은 물론 이거는 17발짜리가 장전되는 건데, 오, 요것도 이쁘네요. 요렇게 이쁘게 만들었네요. 여기 아마 탄을 집어넣으라고 되는 건 뭔지 모르겠어요. 요게 10발 장전되는 걸로 되어 있어요. 왜냐하면 워싱턴주는 지금 10발밖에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일반 그 17발짜리 집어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, 이건 이제 사격 선수용들 그 매거진 릴리즈하고 여기 집어넣기 편하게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. Competitor 이렇게 적혀 있네요. 그러니까 그 경쟁자용으로 만든 것 같아요. 사격 선수들. 그립감도 상당히 좋고, 요 optic ready고, 그 다음에 사이트도 요 그린이라 가지고 상당히 잘 보이네요. 이것도 상당히 좋아요. 제가 보니까 이렇게 방아쇠는 얼마나 부드러운지는 모르겠어요. 그리고 요 그 왼손잡이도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오른손잡이도 사용할 수 있게 양쪽으로 되어 있어요. 요게 장점 같아요. 맞다. 이거 걸어 놓고 해야 되는데 까먹었네요, 제가. 오른손잡이도 사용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오른손잡이, 왼손잡이 있고 또 safety, grip safety 되어 있는 거 같고, 아니, safety, 방아쇠 safety가 되어 있네요. 오케이, 제가 한 방아쇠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방아쇠도 좀 부드러울 것 같은데 기분에 얼마나 될지 모르지만 한번 보자고요. 3.5파운드, 1.5kg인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또 제가 잘못 했을 수 있거든요. 요걸 갖다 제가 이거 똑바로 하든지 깎아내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요게 특히 이제 요 safety가 있으면은 요걸 빼고 해야 되거든요. 오케이. 1.52kg, 3파운드, 3.5, 3파운드 5온스 이게 맞는 모양이네요. 그러니까 방아쇠가 그렇게 썩 부드러운 편은 아니네요. 대신에 저는 이제 요 그립감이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이거 사격 선수용 아니면 타겟 연습용으로 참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거는 이제 metal frame이고 아마 이거 특수 알루미늄으로 만들었겠죠. 권총도 참 이쁜 것 같고 여기 아마 열도 빨리 식히는 것 같고 참 잘 만든 것 같아요. 저 글락 만약에 뭐 17이나 뭐 이런 거 다른 거 사는 것보다 저 이거 살 것 같아요. M&P 9 2.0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오케이, 또 다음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